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자, 오늘 장 마감은 좀 늦은 시간에 찍게 됐는데 두 가지 관점에서 빠르게 어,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음, 외국인들이 어, 이상하게 느껴질 만큼 어, 옵션부터 해서 선물, 그리고 이어서 코스피, 코스닥 현물까지 어, 매도로 시작을 했고 하루 종일 그 포지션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매도 압박에 시달려야만 했고, 어, 결과적으로 양시장 음, 풀 음봉 가까운 그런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기준 어, 일 점 사 퍼센트가 하락을 했는데 어, 코스닥 일 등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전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시장이 하락을 했습니다. 다른 종목들은 무수히 많이 떨어졌다라는 거죠. 어, 코스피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외국인들의 대량 매도가 이어지면서 어, 내려갈 만했어요. 정말 굵직한 종목들이 어, 굉장히 많이 물량을 쏟아냈기 때문에. 근데 코스닥은 조금 다른 어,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도 일단 한 가지 포인트. 어, 뭐 그 이유는 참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 뭐 충분히 그동안 시장이 어, 연속적으로 한 십 거래일 정도 올라왔나요? 여기를 보시면 이 코스닥이 맨 오른쪽 화면에 어, 코로나로 최고로 많이 떨어졌던 그날, 그리고 돈을 가장 많이, 어, 노는 돈이 있으면 다 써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이날 이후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십일 거래일 정도, 십 거래일 이상 음, 끌고 올라왔기 때문에 충분히 또다시, 어, 어느 정도 조정을 마-, 맞이할 수 있을 만한 때였어요. 근데 마침, 어, 마침, 어, 이 번 여기 내용 써놓은 거 있죠. 마침 뭐 대구 확진자가 오전에 발생을 했고, 어, 어디 뭐 해외 여행을 간 이력도 없으며, 어, 그렇죠? 주변에 확진자를 만났던 이력도 없다고 하는데, 어, 뭐 이제 어쨌든 이 내용 때문에 오전부터 더 많은 매도세를 사람들이, 음, 보여주게 됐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오후에, 어, 서울에서 사망자가 발생한 게 이게 좀 컸죠. 어, 이게 열 시 반 정도였는데, 음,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사실 그 전부터 일어났고 열 시 반 넘어서도 계속 이어졌단 말이죠. 음, 그 기사와는 좀 늦게 됐어도 그 기사가 이제 점심시간 이후에 나타, 나오게 됐는데, 어, 그를 통해서도 계속 반등이 없었죠. 반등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계속 사망자가 발생을 어, 하면, 제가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사망자가 발생을 하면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다. 그 사망자가 이번 코로나에 기인한 거라면, 원인이 기-, 코로나에 있다면, 어, 얘기가 좀 다르다. 어, 지금 확진자 한두 명 생기는 것과는, 어, 다른 모습을 보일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우려감 때문에 오늘 오공, 웰크론, 케이엠 같은, 그리고 모나리자, 깨끗한 나라 같은, 어, 기존의 코로나 테마주에서 크-, 크게 올라왔던 이런 종목들이 오늘 크게 반등을 했죠. 이 차적으로. 어, 뭐 전고점을 넘어가는 정도의 그런 흐름은 나오지 않았지만 어쨌든, 어, 일부 종목은, 센 종목은 상한가에 육박하는 정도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어, 그런, 그런데 장 마칠 때까지 뭔가 확, 확실한 그, 음, 사유가 밝혀지지 않았죠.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사망 원인이 있는지, 어, 밝혀지는 시간은 여섯 시 정도로, 어, 기사에 나왔고요. 보도가 나왔고, 어, 그러면서 종가까지 불확실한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닫지 못했죠, 관련주들이. 그래서 어쨌든 이게 음성일지 양성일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어, 관련주들도 크게 못 올라가고 오히려 반대로, 어, 다른 종목들, 코로나와 관련이 없는 일반 시장성 종목들은 이도저도 못하는 거예요. 그냥 시장 따라 내려가서 그냥 지금 화-, 환자 추가적으로 발생하고 사망자 발생했다는 소식 때문에 내려간 만큼 계속 유지가 된 상태에서 끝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반등을 할 수 없었고, 그렇다고 해서 더 내려가기도 조금, 어, 뭔가 불확실한 상황이고, 충분히 그냥 오늘 하루 종일 그냥 보였던 그 자리 내에서 그냥 맞췄습니다. 전체적으로요. 보시면 뭐 크게 폭락이 나온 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반등도 안 나왔어요. 어, 내려가던 종목들이. 어, 그렇게 조금 뭔가 답답하게 끝났습니다. 결국에는 모든 거를 다 시간외 시간에 넘겨준 겁니다. 어떤 거? 사망자의 원인이, 어, 코로나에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고 뭔가, 어, 풀어나가겠다라는 전체적인 자금 움직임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어, 정말 일부 종목에 놀던 자금, 시-, 어, 자-, 자금이 돌지 않았기 때문에, 어, 나머지 자금들이, 매매하는 자금들이 다 집중이 돼버렸죠. 어, 초록뱀 같은 거에. 어, 우리가 매매를 했던 이 초록뱀 같은 쪽에 삼억 주가 쏠리면서, 삼억 주 이상이 쏠리면서 거의 뭐 집중 포격을 했습니다. 어, 초록뱀이 지금 상장되고 나서 이렇게 크게 거래가 된 적이 없었죠. 육천사백억이 거래가 됐어요. 엄청나게 뭐 삼성전자 다음으로, 삼성전자가 일조 원이 거래가 됐는데 삼성전자 다음으로 평소에 삼성전자가 보이는 정도의, 어, 거래 대금을 보이면서 끝났습니다. 어, 천 원, 이천 원짜리 하는 종목이 엄청난 거래량을 발생시켰습니다. 음, 유통주식수가 육천만 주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런데 삼억이면은 유통주식수 다섯 바퀴 돌았다는 거죠. 엄청난 거래 대금을 집중한 이 초록뱀, 그리고 일부, 어, 그 코로나 테마주들의 거래 대금, 거래량 때문에 코스닥 거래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보이게 됐습니다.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정말 음봉에 폭발한 것처럼, 그러니까 마치 장대 음봉에 거래가 실린 것처럼 오해할 수 있을 만한 일반적인 종목이었으면 오늘 음봉이었기 때문에 어, 음봉에 거래 실렸네? 이거 큰일 났다. 매도인가? 약간 이렇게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어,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발생했고 거래량 그래프가 우뚝 솟았습니다. 차트가. 그죠? 어, 뭐 거래량이잖아요. 어, 거래량이고 특정 종목에 쏠린 것이기 때문에 어, 사실 무시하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시, 종목처럼 어, 장대 음봉에 거래대금 거래량 많이 생겼네? 이거 매도인가? 이렇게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 봐서도 안 되고요. 이거는 그냥 어, 삼억 주가 넘어간 초록뱀, 그 다음에 어, 합쳐서 이억 주 정도가 되는 오공 웰크론, 뭐 신풍제약 모나리, 뭐, 코스피도 있는 거니까 빼고, 뭐 일부 그러니까 코스닥에서 어, 코로나 관련주들이 몇 천만 주씩 나왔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하면은 일억 만들 수 있어요. 예전에 동전주들이 난리일 때 어, 동전주들이 뭐 얘들이 엄청 난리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때 막 동전주들 막 삼억 주식 터지고 막 사억 주식 터지고 막 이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거래량은 우뚝 솟았습니다. 어, 역시나 개별성이기 때문에 어, 시장 전체를 해석하는 데에서는 좀 어, 배제를 해야 되겠다. 거래량을 볼 때는. 어쨌든 그렇게 보시고 이게 거래량이 우뚝 솟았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놀라지 마시고요. 당연한 겁니다. 어, 일부 종목이 쏠렸기 때문에. 어쨌든 시간에 여섯 시 이후에 제가 어, 결과를 보고 이 녹화를 하기, 하려고 좀 늦게 했고요. 음, 결, 결론은 이제 음성 판정을 받아서 사실 이, 어, 서울 관악구였나요? 그 사망자는 음, 일반적인 폐렴 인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어쨌든 코로나로 인한 사망은 아니다라는 게 일단 밝혀졌습니다. 어, 장중에도 어, 이, 이 사실 국내에서 폐렴 증세로 사망을 하는 뭐 관련 비슷한 증세를 가지고 사망을 하는 환자들은 하루에도 계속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인 거고, 어, 이제 코로나가 맞냐 아니냐 이것 때문에 사실 오늘 증시가 상당히 무겁게 움직였고 답답하게 움직였고 좀 어렵게 힘들게 움직였다면 어쨌든 음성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어, 이제 이 리스크는, 이 불확실성은 사라진 상태에서 내일을 맞이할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다만 확진자가 대구에 발생을 하면서 이 확진자가 사실 어, 처, 이제 끝나지 않았다라는 그 인식 때문에, 어, 또 대구에서 또 계속 이제 퍼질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어, 자꾸만 이거를 불안감을 갖고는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시장이 완벽하게 이 코로나에서 벗어나려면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마침 조정이 필요한 상황이었으니까 그걸 감안하고 보시고, 어, 뭐 진, 진짜 깊게 조정이 나온다면 육십일 선 전까지는 후퇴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매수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혹은 보유하신 분들은 너무 크게 일반적인 좀 괜찮은 종목을 갖고 있다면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국에는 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그 시기에 접어들은 거고요. 어, 중간중간에 하루하루 이런 과정들은 뭐 일주일치의 과정들 이런 것들은, 어, 사실 지나가는 과정들이다. 이런 걸 업, 이런 구, 과정을 거치지 않고서는 시장을 갈 수는 없습니다. 종목들이 계속 어떤 특정 테, 세마, 테마에, 어, 쏠리고 또 이동하고 쏠리고 이동하는 것을 반복하고, 또 기본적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시장 일 등, 코스닥 시장 일 등 종목이 굳건하게 자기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전반적으로, 어, 요거 지금 어차피 조정을 거쳐야 될 때에 마침, 어, 이런 내용들이 터져주면서, 어, 겸사겸사 시장을 만들어가는 거니까, 어, 이렇게 뭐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뵙겠습니다.